입고 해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 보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예뻐요. 전사님 한번 집중할까요? 오늘은 기도가 했죠?
보다.
호산나 주님을 찬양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눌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볼까요?
네.
같이 따라서 읽어보도록 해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가복음 11장 10절 말씀. 아멘.
아니.
드디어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오시는 건가?
우와, 정말 기대돼.
얘들아, 예수님이 오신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그 예수님?
자, 우리 모두 우리 왕을 만나러 갑시다.
어서 갑시다.
우리도 가보자. 예수님! 왕을 만나러.
에?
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를 가져왔습니다.
진짜 주께서 쓰시겠다 하니까 주던데요?
당연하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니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접수하러 가신다.
<laughs>
예수님! 성안의 사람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준아, 네가 제일 먼저 왔구나.
네. 어? 근데 이걸 타고 가시려고요? 사람들은 멋진 백마를 기대할 것 같은데.
그건 그렇긴 해. 하긴 뭐 우리 예수님은 늘 겸손하시니까. <laughs>
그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지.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이제 가자꾸나. 자, 같이 갈래?
네. 자,
이래.
우와, 예루살렘 성이네요.
왕이신 예수님이 가신다.
우와.
준아, 나는 저곳에서 죽게 될 거란다.
네? 죽게 된다고요?
예수님, 어서 가시죠.
<laughs> 같이 가자꾸나. 다윗의 자손이야!
사람들이 예수님을 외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니까.
선생이여, 당신 제자들한테 뭐라고 좀 하십시오. 누가 보면 당신이 하나님인 줄 알겠소. 그리고 이렇게 소란을 부리면 로마 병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호산나! 호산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에이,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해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실 주 예수님이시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죠?
하늘.
하늘에 계신데 이 땅에 오셨대. 그분이 누군지 아세요?
말이다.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언제 오셨죠?
천국을 만들고 있는데 하늘에도 없 어디에 있는지
언제 오셨죠? 2025년 전에.
아니야.
2000년 전에 오셨대. 어디에? 어디에 오셨을까? 이스라엘 유대 땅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 근데?
다윗한테.
왜 오셨을까?
왕?
왜 오셨어?
예수님 왜 오셨지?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 지금은 어디 계시죠? 하늘에 계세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늘에 갈 수 있어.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했죠?
네.
우리 만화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죽으시어 들어가셨어요.
알아요.
그 내용을 오늘 이야기할 건데 어떤 내용인지 잘 들어보세요.
네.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모르는 친구도 있으니까 말하지 말고 잘 들어보세요.
네.
야, 오늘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대요. 어? 어디에? 예루살렘 성에 드디어 예수님이 들어오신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 땅에서 33년 동안 사셨대요. 30년 동안은 목수의 아들로 사셨고요. 3년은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사실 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고요. 병든 자를 고치셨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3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오병이어의 이적을 보이셨어요. 물고기 5마리와 물고기 떡 2마리를 5,000명을 먹이셨대요. 그리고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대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고 소문이 퍼졌어요.
그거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예수님을 다 알게 됐어요.
봤어요. 이번에
우리 친구들.
시대
그런데 이 이스라엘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떤 사람으로 기대했을까요?
왕
맞아요. 왕으로 기대했어요.
이거 왕이고 왕이고 왕.
어떤 왕이냐면 이 당시 이스라엘 유대 땅은 로마라는 그 나라의 속국이었어요. 로마로부터 많이 괴롭힘을 당했어요.
소고기?
억압을 당했어요. 가난한 자에게 돈을 뺏어갔어요. 그래서 그 로마에서 벗어나길 원했어요. 해방되길 원했고 구원받길 원했어요. 이스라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나라의 왕이 돼서 로마에서 구원해 주길 소원했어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던 거예요. 능력이 있다는 그 소문을 듣고 오!
나도 원래
예수님이 유대의 왕이 되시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엄마
왕관을 쓰고 예루살렘에 들어오길 원했어요. 두 번째, 예수님이 백마를 타고 활을 휘두르며 군대를 거느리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길 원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들어오셨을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 갔을 때 제자에게 얘기했어요. 옆집 마을에 가면 어린 나귀가 있으니 그 나귀를 데리고 오렴. 그러자 제자가 갸우뚱, 이게 무슨 얘기지? 예수님이 얘기하는 소리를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데리고 오라는 그 말에 순종하고 옆집 마을로 갔어요. 그랬더니 우와, 진짜 어린 나귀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인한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이 나귀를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주었어요. 그래서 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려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다 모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마음에는 유대인의 왕이 되기를 원했어요. 로마에서 해방하고 구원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소리치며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렇게 외쳤어요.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선생님.
그런데 조금 있다 자기가 있던 겉옷까지도 다 깔았고요. 또 종려나무 잎까지도 다 바닥에 깔아서 예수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했죠?
유대 땅 죽어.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가 무슨 뜻일까요? 이 사람들이 외치는 호산나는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어디에서 구원해 달라는 거죠? 로마에서 구원해 주세요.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호산나 외쳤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조금 있다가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죠.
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옆에 있는 십자가에는 나쁜 짓 했던 도둑들 막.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몰랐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지 몰랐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저 아픈 자를 치유해 주는 사람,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람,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로만 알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인지 몰랐어요. 우리도 다 아는 사실을 그 당시 유대인들은 몰랐어요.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던 것은 이스라엘 유대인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외쳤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죠?
구원하러.
맞아요. 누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로마.
아니, 우리 그지?
로마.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구원하기를 원했지만 우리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길 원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그 못에, 그 십자가에 다 담당하신 거예요.
선생님 밟아봐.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믿는 거예요? 누구를 믿지?
하나님.
하나님 말고 누구라 했지 아까? 하나님의 아들? 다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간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다리 왜 오줌 마려워.
우리도 부활 승천해서 하늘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뭐 대박 아니에요? <laughs> 예수 안 믿으면, 예수 안 믿으면 맞아요.
죽어요.
죽어요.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맞아요.
지옥 가서 지옥 가서 타들어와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하늘에 가서 예수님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죠? 호산나. 따라서 해보자. 호산나.
호산나.
주님을 찬양해요.
주님을 찬양해요.
다시. 맞아. 호산나. 다시 한번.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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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해요. 호산나 뜻이 뭐라고 했지? 호산나 뜻이 뭐라고 했지?
구원해달라.
맞아요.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야, 우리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우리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데 누가 제일 예쁘게 오늘 예배를 잘 드렸나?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눈은 한 명도 안 감았네. 전사님 눈 다 보이네. 우리 마음 모아서 기도합시다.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아버지 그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하늘 보좌에 계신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기쁨을, 그것을 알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 이스라엘 유대 땅에 있는 백성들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의 먹고 사는 것에 급급했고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구원받는 것을 원했습니다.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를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사오니 그 믿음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새겨주시게 하시고 그 영혼에 기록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이렇게 나오네?
오늘 누가 말씀을 잘 들었더라?
경제? 여기 근영이?
근영이? 근영이 한지?
아, 다 잘해가지고 고민되네.
했어요. 우리 로아 나와보세요. 로아.
로아는 잘했는데. 다 괜찮아.
두 손으로, 두 손으로.
<laughs>
야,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최고.
야, 우리 눈은 감아야지, 그치? 눈 안 감은 친구들이 있네. 누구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드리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 나와서 물질 드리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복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차고 넘치게 해주십시오. 그 생명이 차고 넘치게 해주시고 그 생명을 누리고 그 권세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귀하게 성장하는 놀라우신 아버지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물질 하나님께서 귀하게 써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야.
자, 우리 주기도문 해보자. 허리성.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십자가 이거? 십자가 아니야 이거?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예수 믿게 되었죠?
네.
예수 믿는 친구들 손 들어보자. 예수 믿는 친구들.
당연히
우와, 맞아. 다 구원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안 믿으나
그 기쁨으로 우리 림보 같이 노를 거예요.
안 믿으나 봐. 안 믿으나 봐. 안 믿으나 봐. 안 믿으나 봐. 안 믿으나 봐.
아, 그래, 알려줄게요.
다 안 믿으나 봐.
자, 선생님.
다 믿어요.
야, 앉아보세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아니야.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배를 내밀고
아니신데.
나 이거 어린이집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맞아. 예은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맞아.
예, 그치, 그치, 이렇게. 우리 나가서 같이 할 거거든요. 야, 재밌겠죠?
그래요.
나가보자, 우리.
네.